아니 잠깐만 정벌아, 니 진짜 한번 보고 싶나? 아, 니 보고 싶다 하면 내가 보여줄 수 있다. 어? 아니 정벌아, 니 그 마음에 준비하고 진짜 한번 오케이 오케이 한번 보여줄게. 어. 그 가스명수나 뭐 우황청심환 이런 거 좀 챙기놔야 되는데. 정벌아, 나는 분명히 얘기했다. 그 뭐 마실 거 콜라나 이래 속 답답한 거 풀 수 있는 그런 거 준비해 놓으라고. 나는 분명히 얘기했다. 그 뭐 좀 이따가 와, 형 이거 계속 봐야 되나 뭐 또는 <laughs> 어? 아, 이거 아닌 것 같은데 이런 이런 말 하지 마라 정벌아. 나는 분명히 니한테 얘기했다. 자, 기대하시는 현 배린이의 주소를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아, 배린이.
네. 어, 파밍은, 어휴, 파밍 잘해, 파밍 잘해. 또 이런 배린이들의, 배린이들의 특징은, 어? 조끼, 가방 이런 거는 또 기가 차도록 잘 먹어요. 뭐 소음기 이런 거. 어? 이거 대탄 그냥 지나가는 거 보소. <laughs> 대탄 바로 눈앞에 있는데 바로 그냥 지나가 버리죠.
아, 이거 어렵다.
야, 파밍하는 거 봐라. 와, 총 먹고, 탄 먹고, 탄 먹고, 배율도 먹고.
잠깐!
장전 좀, 속이 좀 답답한데 장전 좀 해주세요. 저기요. 예, 장전. 아이고, 어이쿠야. 어이쿠, 예, 올라가갖고, 이뚝 먹고. 예, 예.
아이고, 아니요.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하나씩, 하나, 하나씩, 하나씩.
아, 와, 잘못, 아이고, 잘못 먹었어.
아유. 아이, 총은 왜 안 드세요?
아,
그 탄만 다 먹고, 그 오 탄 먹고, 오 탄 총은 왜 안 드시는 거? 그렇죠. 오 탄 총 먹고.
잠깐만, 미니 들어야죠, 미니.
아니, 일단 먹어놔야지. 장, 저기요. 아, 저, 예, 답답해 뒤지겠는데, 장전 좀.
아, 아, 예.
네. 탄 먹고, 탄 먹고, 자, 이제 한 칸 틀었습니다. 저 뒤질 때까지 이제 한 칸 틀었습니다.
아, 아, 뭐, 들어야지.
네.
아,
네, 아주 좋아요. 지금 아주 좋아요. 지금. 네. 아이템 이렇게 구석구석 보는 그런 자세 아주 좋아요. 그렇죠. 예, 예. 네.
미니가 없나. 아,
예.
아, 아, 있네.
예, 예.
있어.
또 왔던 길, 왔던 길 다시 오고요. 네, 아주 좋아요. 예. 어우, 스커스 있는데?
아, 아, 스크스.
스커스? 네, 스커스. 스트크, 스커스 어떻게 하실 겁니까? 지금 드실 거, 어우, 스커, 엠포 버리고, 네, 스커스.
아니, 잠깐.
뭐야, 엠포 다시 주, 다시 주웠어요, 엠포.
대탄.
엠포 버리고, 아, 엠포 또 다시 주웠죠.
아, 어?
예. 아이고, 또 엠포 또 다시 줍고. 희한하네, 희한해. 안 먹으시면 올라가세요. 예, 예, 좋습니다. 네네. 어우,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네, 좋아요. 아주 좋아요. 지금.
아, 긴장되네.
파밍하면서 긴장하는 사람은 또 처음 봅니다. 네.
아, 자기장 좋네. 아, 자기장 좋아.
어우, 자기장 확인까지. 야, 멋지죠. 여러분, 좋댔습니다. 이, 자, 이 자기장이면 십 분 이상 봐야 됩니다.
치크 패드.
아, 치크 패드가 필요하시다고. 아, 치크 패드 필요하면 또 먹어야죠. 또 가서.
그러니까.
이야, 또 줌으로 한번, 어, 아무 의미 없이 한번 줌 한번 당겨 보고요. 적이 어디 있을까? 적이 있는 곳을 줌을 당겨서 보는 그런, 그런 행동은 절대 하지 않습니다. 그냥 지붕 막 이런데 아무 의미 없는데 그냥 한번 당겨 보는 거죠. 그냥. 어, 꼬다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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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꼬다리 지나간다. 꼬다리, 꼬다리. 어, 꼬다리 나이스. 오케이.
아이고, 감사.
팔 배 있네요. 팔 배 안 먹어요?
밥에 안, 밥에 안 써요. 머리 아파요.
아, 예, 예.
밥에는 안 봐.
네. 알겠습니다.
밥에는 안 먹어요. 너무 많이 먹으면 안 되고.
네. 그, 이 배린이들도 나름의 그 철학이 있다니까. 너무 좋은 아이템은 먹으면 안 된다. 맞죠?
예, 너무 많이 먹으면 또,
그렇죠. 배탈 나죠.
예,
이 뭔 개소리야!
너무, 너무 많이 먹으면 이 배탈 나거든.
너무 많이 먹,
이게 다 배린이들한테도 배울 게 있다니까. 여러분들, 너무 많이 먹으면 배탈 납니다. 그거 알고 계셔야 돼요.
상 찾아야지 뭐.
예, 구상차자 산말리.
상 찾아야 산말.
잘난, 잘난. 자, 일단은, 자, 시청자 한 분 잘난다 나왔고요. 일단 한 분 지지, 한 분 손 들었습니다. 잘난다 나왔습니다. 예.
죄송합니다. 얼른 하고 끝내.
아, 아닙니다, 아닙니다. 또 플레이는 또 정확하게 뭐, 무슨 게임인지 모르겠다고요. 이 파밍 게임.
어. 자, 여러분들한테 제가 누누이 말씀드렸지만은 이 배틀그라운드는 생존 게임, 생존 게임. 얼마나 끝, 어, 얼마나 끝까지 살아남느냐.
생존 게임.
어, 그거지.
끝까지.
뭐, 그렇지. 뭐, 샷발, 뭐, 적 잡고 필요 없어. 사, 살아남으면 돼. 그죠?
아, 아,
맞죠, 공일님? 자, 여러분들께 저는 한 가지 퀴즈를 내고 싶습니다. 자판 한번 잡아주세요. 지금 현재 칠 탄이 장전되어 있는 것까지 에이알하고 디엠알 총 삼백칠십사 발이 장전되어 있는데 과연 몇 발을 쓸 수 있을까? 과연 몇 발을 쓸 수 있을까? 굉장히 궁금해집니다. 오늘의 퀴즈. 어, 어, 이 배린이들의 특징은 항상 그렇습니다. 자기장 센터를 가려고 하는 그런 게 있죠. 그래야 어떤 마음의 편안함, 심적으로 나는 중간이니까 이런 마음의 편안함, 이 배린이 때 다들 겪는 거죠. 그죠? 어, 지금 저 앞에 보이는 고-, 저 집을 지금 선택하신 겁니까?
예.
아, 예, 나이스. 나이, 어, 여러분이 배린이들을 응원해 줘야 돼요. 공기, 공기 안 통할까봐 문 딱 열어놓고, 어? 자, 어, 어디로, 또 어디로 가시, 뭐, 뭐 하죠? 연막탄을. 자, 보세요. 제가 말씀드렸죠. 어, 또 센터로. 절대 이렇게 지나가지 못하거든요. 왜? 여기 사람이 있을 건데. 아무도 이렇게 지나갈 거라고는 상상을 안 하는데, 우리 배린이들은 용감합니다. 막 그냥 지나갑니다. 그냥. 어? 그렇죠. 나는, 나는 풀이다. 풀과 함께 혼연일체. 어, 아무도 못 봤을 것이다. 나는 풀이다. 자, 제가 말씀드렸죠. 정확하게 자기장 센터입니다. 센터. 우리 배린이들은 센터 아니면 안 가요. 예. 건물이 있고 없고 그거 중요하지 않아요. 건물이 없어도 항상 중앙. 아, 이거 큰일 났죠. 이거 들켰죠. 위치 들켰습니다. 위치 들켰어요. 지금 위치 들켰어요. 자, 자, 내정지 왔죠. 지금 저 수류탄 들었다가 연막 들었다가 총 들었다가, 자, 자, 결국에는 도피하는 걸로. 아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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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역시 예상한 결과죠. 자, 때려박고, 그렇죠. 자, 여기서 어떻게 할 것인가? 자, 어떻게 할 것인가? 어떻게 할 것인가? 자, 어, 파쿠르 나이스. 좋아요, 좋아요. 네. 자, 그래도 쫓기는 새 걸로 먹어준다. 어. 자, 야, 키트.
아이고, 참.
의료용 키트. 네, 한개 써주고. 자, 여기서 이제 절정의 순간이죠. 자, 문을 열었습니다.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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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까 저쪽에서 쐈는데, 자, 낮은 포복으로 가면 아무도 못 볼 것이야. 어, 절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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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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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쏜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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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쪽이 아니다. 어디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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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이제 위치를 파악했죠. 자, 홀로그램으로 다 죽여버리겠어. 자, 아직도 저기 어딘지 모르죠. 예, 그렇죠, 그렇죠. 어딜까? 아, 궁금하다, 어딜까? 자, 아무 때나 일단 한방 쏴주고요. 네, 좋아요, 좋아요. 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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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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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맞아요. 아, 역시, 역시, 이런 플레이.
<laughs>
어,